한 2달 정도에 산책하다가 화단에 버려진 몬스테라가 있는 거예요. 몬스테라 뿌리 같은 거. 그래서 2달 전이면 춥잖아요. 거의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얘네 줄기, 버려진 줄기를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지금 2달 지났잖아요. 이렇게 뿌리도 나고 이 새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몬스타는 생명력이 되게 강하대요. 그래서 잘만 해주면은 이렇게 뿌리도 나오고 새순이 이거는 3개나 나오네요. 하나, 둘, 세 개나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열대지방 애들이니까 따뜻한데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는 뿌리가 엄청 크긴 하네. 보세요. 새순 올라오고 뿌리도 이만큼 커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잘라주고 그다음에 얘도, 와, 얘는 싹이 엄청 크게 올랐네요. 뿌리는 건 조그만데 여기도 하나 지금 올라올라 그러고, 얘도 싹이 이만큼 올랐는데 예쁘다. 귀여워. 그러니까 몬스터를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얘네도 이렇게 살려줘야지. 그래서 저는 버려진 몬스터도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고 이걸 나중에 이따가 뿌리로 흙에 옮겨줘야 되겠어요.